쓸만합니다. 오, 쓸만해요. 잘 걸렸다, 이제. 입에 꼭 들어갔어. 자,
멈춰봐. 뒤로, 뒤로, 뒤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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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그가. 안녕하세요. 와앙입니다. 오늘은 대구 낚시를 갔었을 때 잘 먹혔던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저희가 12월 초에 일단 대구 낚시를 한번 다녀왔었거든요. 그런데 유달리 잘 먹히던 바늘이 있었어요. 바로 빨간색 꼴뚜기입니다. 자, 이 바늘은 선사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인터넷으로도 쉽게 구입하실 수 있던 바늘이에요. 두 개를 달았죠. 그리고 이 바늘과 이 바늘은 저희가 가기 전에 만들어서 갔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웜을 사용해서 빨간색 꼴뚜기 대구 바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렇게 필요해요. 일단 쇼크리더가 필요한데 저희 원래는 8호나 10호 정도를 쓰거든요. 그런데 바늘용 8호, 10호가 다 떨어져서 일단 제가 오늘은 12호로 만들어 볼게요. 12호를 약 30cm 정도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얘는 세이코 35호 바늘입니다. 35호 바늘과 40호 바늘을 잠깐 비교해 드리자면, 만들었을 때 얘는 35호 바늘로 만든 거고 얘는 세이코 40호로 만든 거거든요. 이렇게 바늘 크기의 차이가 나요. 뭐 어느 게 더 잘 먹힌다 보다 바늘이 크면 아무래도 후킹 됐을 때 조금 더 입이 들어갈 여유가 있다 보니까 조금 작은 고기들도 큰 고기들도 잘 걸린다는 장점이 있는데, 저는 40호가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35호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세이코 35호 바늘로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약 30cm 정도 자른 목줄롱을 이렇게 한 번 정도 이렇게 손으로 주먹으로 쥘 만큼 남겨놓고 여기에다가 바늘을 살짝 얹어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한번, 다시 앞으로 이렇게 한번 집어줍니다. 이렇게 되죠. 여기 보시면 바늘 위쪽으로 라인이 올라와 있어요. 그럼 이 얘를 바늘과 함께 구멍 밑에서부터 올릴게요. 밑으로 넣고 구멍 통과해서 바늘에 한 번 묶기, 한 번이죠. 다시 아래부터 넣고 구멍 통과해서 바늘 한 번 묶기, 이렇게 한 7번 정도를 묶어줍니다. 4번, 5번, 6번, 7번 이렇게 한 다음에 끝부분을 딱 손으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왼쪽에 저희 이렇게 한 번 묶었던 부분 있잖아요. 여기를 슥 당겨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힘이 없어서 줄을 좀 당겨볼게요. 이렇게 하시면 바늘이 이렇게 매듭이 엄청 예쁘게 생기죠. 그리고 이 잔여 매듭은 잘라주시고, 꼴뚜기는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어요. 꼴뚜기 원 빨간색이 일단 잘 먹히는데 저는 타이라바 때 쓰던 참바다 꼴뚜기 웜이 있어서 이걸로 해볼게요. 자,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. 얘가 굉장히 탄력이 좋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몇 번 이렇게 쓰다 보면 쑥 하고 이렇게 바늘을 통과해 버려요. 이런 일이 안 생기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는 꼴뚜기를 넣기 전에 구슬을 하나 넣어 줄 겁니다. 구슬을 하나 넣고 다시 꼴뚜기를 꽂아 줄게요. 그래서 살짝 당겨 놓으면 이 구슬이 다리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숨기 때문에 이렇게 숨어버리기 때문에 여기가 똥똥해지죠. 그리고 아까처럼 내리려고 해도 이 부분이 걸려가지고 바늘을 타지 않아요. 그래서 반드시 꼴뚜기를 넣기 전에는 구슬을 하나 넣어줘야 되고요. 그 위에 축간 구슬 하나 넣어줄게요. 그리고 1mm짜리 슬리브 하나 넣어주고, 저는 5호 쓰고 있습니다. 5호 핀돌에 하나 넣은 다음에 다시 슬리브를 통과시키고 동시에 야광구슬도 통과시켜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빠져나오죠. 네, 이 상태에서 줄을 쭉 하고 가까이 당겨주세요. 이만큼 당겼으면 끝에 한 2mm 정도 남거든요. 이 정도 남은 상태에서 슬리브 집게로 집어줍니다. 여기 슬리브 집게 잘 보시면 1mm라고 적혀있는 부분 있거든요. 1mm에다가 꽂고 꾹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잘 집혔죠? 하면 뜩뜩뜩뜩 당겨도 굉장히 튼튼해요. 이 위쪽에 삐져나온 부분을 땡강 잘라주시면 완성이에요. 끝! 물론 여기에다가 바늘을 두 개를 만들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두 개짜리 바늘도 만들 수 있어요. 동일한 방식입니다. 자, 근데 이 끝부분 매듭을 보면 저는 방금 슬리브 집게로 찝었잖아요. 근데 굳이 슬리브가 없으신 분들이 또 슬리브를 사고 슬리브 압착기를 사고 그거는 돈이 좀 아까우니까 여기에서처럼 이렇게 묶어서 매듭 지을 수 있는 방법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쇼크리더를 한 30cm 정도 자르고, 저는 쇼크리더를 되게 많이 잘라서 쓰는 편이에요. 목줄을 길게 쓰는 편인데 이게 채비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손이 아파서 너무 짧게 하면은 타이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싫어서 좀 길게 하는 거니까 목줄 좀 아끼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 20cm로 잘라서 쓰셔도 무방해요. 다시 끝에 한 줌 정도 잡아주고 여기에다가 바늘을 대고, 자, 그 다음에 앞으로 한번 돌려서 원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 애를 당겨서 바늘을 감으면서 구멍에 넣고, 또 바늘 감고 구멍에 넣고, 바늘 감고 구멍에 넣고 해서 7번 정도, 7번 정도 완료가 되셨으면 이 끝에를 딱 잡아주고 왼손을 지그시 당겨줍니다. 자, 그러면 또 예쁘게 완성됐죠? 저는 이렇게. 그러면 튼튼하거든요. 끝부분을 잘라주고요. 아까랑 똑같아요. 웜을 넣기 전에 뭘 넣는다? 웜 넣기 전에 일단 구슬 하나 넣는다. 제가 지금 구슬 두 종류를 쓰고 있는데 사실 이게 채비용으로는 맞거든요. 축간 구슬. 근데 얘가 좀 비싸요. 그래서 저는 구슬공예용 구슬이 굉장히 저렴해서 이 안 보이는 부분은 이걸 넣어가지고 쓰고 있어요. 자, 꼴뚜기를 슥 결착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꼴뚜기 다리 사이로 구슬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다리를 잡아주세요. 자리를 잘 잡아주시면 슝 하고 이렇게 여기가 또 동글동글해졌죠? 그 다음에 구슬 하나 넣고 여기까지는 동일하죠. 요번에는 저희가 슬리브 집게로 하지 않고 바로 여기다 넣어볼 거예요. 매듭은 저 여러 번 했었는데요. 일단 한번 묶어주세요. 가까이에. 자, 한번 묶었죠? 네, 요 매듭 묶은 부분을 도래 안에 넣어주고, 자, 여기까지가 완료가 됐으면 매듭, 도래, 구슬이 있잖아요. 저희는 매듭과 도래 사이에다가 매듭을 만들 거예요. 어디? 매듭과 도래 사이에. 매듭 만들어졌죠? 이 상태에서 살짝 당겨주세요. 그러면 저희 아까 만들었던 그 매듭에 이렇게 줄이 딱 걸리게 되거든요. 자, 이러면 35호 세이코 바늘, 그리고 여기에 보면 구슬, 꼴뚜기, 축간 구슬, 그리고 얘네를 다 통과시킨 줄로 이렇게 도래에 연결하면 튼튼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여기 슬리브 집게로 집은 거, 그 다음에 저희가 손으로 매듭 지은 거, 얘는 기성이긴 하지만 얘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. 여기 손으로 매듭 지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? 자, 올해 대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활성도도 굉장히 좋고, 그래서 이렇게 잘 먹히는 꼴뚜기, 빨간색 꼴뚜기 바늘을 어렵지 않으니까 만들어서 대구 만쿨하세요. 끝!